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양은 주님의 임재 앞에서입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고 말씀으로 들어가십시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믿음으로 선포하는 마음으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네, 오늘부터 여호수아 13장 말씀 들어가는데요. 이제 오늘부터 날씨가 굉장히 추워진다고 합니다. 일주일 내내 좀 추울 것 같고 주말쯤 회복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호수아 13장. 여호수아 13장은요, 여호수아서 2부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13장에서 24장까지가 이스라엘에서에게 그 땅을 나눠주는 것에 대한 기록이 기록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부터 점령해야 될 그 요단 서쪽 지역의 목록, 그리고 요단 동쪽 지역에 대한 내용이 기술이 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땅을 나눠준다는 어떤 그 문서 같은 증서와 같은 그런 의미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현재 21세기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땅이라는 것이 우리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우리에게 영향이 크죠. 그리고 땅을 좀 개인적으로 갖기 위해서 미국에서도 보통 집을 작은 집이라도 뭐 한 1800 스퀘어 피트 정도 되는 작은 집 하나를 갖기 위해서도 그 땅을 조금 소유하는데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땅을 사고 파는 의미로 이제 사용이 되고 있지만, 원래 하나님의 마음은요, 땅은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땅이 삶의 터전의 가장 기본이라는 거죠. 그래서 땅이 사고 파는 것이었다. 그랬다면 아마 하나님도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쟁을 시켰고, 그 경쟁 속에서 그들이 그 땅을 서로 좋은 땅을 차지해가는 그런 과정들이 나누어졌을 텐데, 사실 성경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12지파의 땅을 나눠준다 그러죠. 야곱의 자녀들에게 나눠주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도 나오지만 레위 지파는 땅을 받지 않았어요. 그럼 이제 11지파죠. 11지파 중에서 요셉은 본인의 이름으로 들어가지 않고요. 요셉의 아들 둘 이름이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12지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11지파 더하기 요셉의 두 아들 들어가니까 이제 그 13지파가 되지만 요셉은 아무래도 당연히 이름이 빠졌기 때문에 12지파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12지파에게 이제 땅을 나눠주게 된 겁니다. 그래서 따지면 요셉이 이렇게 요셉이 두 몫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죠. 자기의 아들들이 다 따로 받았으니까요. 자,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입니다. 정복하지 못한 지역에 대한 건데 1절 여호수아가 늙고 나이가 많아졌다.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자, 여호수아가 지금 이 땅에 들어와서 이렇게 그 땅을 점령해 가는 과정에 이제 은퇴할 때가 돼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너는 늙었고 나이가 많은데 정복해야 할 땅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남아있는 땅은 이러하다. 그래서 그 당시에 있는 지도자들, 여러분들 뭐 이 중에 상당 부분에 있는 지역의 이름들은 그 인터넷에 들어가서 찾으시면 지역을 대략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땅은 이러하다. 블레셋 사람과 그술 사람의 모든 지역과 이집트의 동쪽에 있는 시홀 시내로부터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에 이르는 가나안 땅과 가사와 아스돗과 아스글론과 가드와 에글론 등 블레셋의 다섯 왕의 땅과 아위 사람의 땅과 남쪽으로 가나안의 모든 땅과 시돈의 므아로부터 아모리 사람의 변경 아벡까지 또 그발 사람의 땅과 동쪽의 레바논 땅 전체와 헤르몬산 남쪽 바알갓에서 하맛에 이르는 곳까지다. 그리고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에 이르는 산간 지방에 사는 모든 사람, 곧 시돈 사람을, 그러니까 왼쪽 바닷가 조금 못 가서 왼쪽 저 북쪽에 얘기하죠. 내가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모두 쫓아낼 터이니 너는 오직 내가 너에게 지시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요 나누어 주어라라는 의미가 그 여호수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너는 이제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의 반쪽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라. 9지파와 므낫세의 반 지파. 그러면 이제 몇 지파가 남았죠? 두 지파 반이 남죠. 므낫세 지파의 반이 또 있으니까 그 두 지파 반이 요단강을 건너오기 전에 그 땅을 먼저 받았죠. 그래서 9지파 반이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너온 이후에 받게 되는 겁니다. 그 땅을 나눠줍니다. 다음, 요단강 동쪽 지역의 분할. 므낫세 반쪽 지파와 함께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은, 자, 아까 9지파 반, 9지파와 므낫세의 반쪽이죠. 그럼 나머지 두 지파와 므낫세 반은 뭐냐? 르우벤과 갓입니다. 그래서 므낫세의 반쪽 지파와 르우벤과 갓 사람이 요단강 동쪽에 살았어요. 그래서 8절 므낫세 반쪽 지파와 함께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은 모세가 요단강 동쪽에서 그들에게 준 유산을 이미 받았다.
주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유산은 이러하다. 그들은 아르곤 골짜기의 끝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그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에서 디본까지에 이르는 모든 평원지대와 헤스본에서 다스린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뭐 이렇게 뒤로 좀 넘어가죠. 그 암몬 자손, 그 암몬 모압 사람들의 땅은 점령을 못했어요. 아니, 점령을 안 했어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 암몬과 모압 자손은 누구의 후손인가 하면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딸에게서 나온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을 이렇게 그 점령을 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원래 뭐 아브라함 집안이니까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들을 이렇게 분리시키기로 결정하셨어요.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은 그 땅을 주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고요. 점령해서 함께 살아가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들을 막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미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판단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을 따로 떼놓았죠. 그래서 이 점령하지 못한 지역의 설명이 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점령할 계획도 없는 땅입니다. 그 땅은 점령할 생각 자체가 없는 거죠. 자, 11절. 길르앗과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의 경계와 헤르몬의 온 산간지방과 살르가까지에 이르는 바산의 모든 지역, 또 르바의 뭐 바산의 모든, 바산 기억나십니까? 바산의 암소라고 그랬던 아모스에 나왔던, 그리고 요단강 동쪽에 약간 북쪽인 요단강 동쪽으로 가서 좀 이렇게 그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 있는 지역이죠. 바산의 모든 지역. 또 르바의 마지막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린 바산왕 옥의 온 나라를 차지했다. 모세가 이미 그들을 정복하고 그들의 땅을 차지하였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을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술과 마아갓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섞여서 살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실제적으로 요단강 왼쪽 서쪽은 전부 다고요. 요단강 동쪽은 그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일부 지역 정도. 그러니까 주로 요단강에서 동쪽으로 가면 높은 산맥이 있거든요. 그 산맥 주변까지 해서 밑으로 쭉 길게 거기는 점령을 하려고 했던 지역 중에 포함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 중에 일부를 떼어놓으신 거죠. 자, 이들이 이제 그 점령을 다 못했어요. 사실 점령을 뭐 하기 힘든 부분도 있고 점령을 안 한 부분도 있고 또 하지 않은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못한 부분들도 있는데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선 그 새로운 땅에 들어와서 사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쉽지 않았겠죠. 그래서 그 땅을 분배를 먼저 이렇게 땅을 다 분배를 해놓고 그리고 민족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해서 그 땅에 지파가 들어가서 정착하고 또 옆에 가서 또 새로운 땅을 점령하면 새로운 지파가 점령하고 이런 식으로 살았거든요. 그러면서 처음에 들어가서 새로운 땅에 들어와서 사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겠죠. 바빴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땅에 있는 것들을 다 몰아내고 막 이런 것들을 먼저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먼저 하기보다 본인들이 살아갈 삶의 자리를 만드는 게 더 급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의 문화를 쉽게 좀 빠져들어갔어요. 이미 그들은 이제 그 삶을 그 자리에서 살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광야에서 이집트에서 출발할 때 사람들은 농사를 짓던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그들은 다 죽었고요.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만 여기 들어가다 보니까 이들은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 사람들이 농사를 어떻게 짓는지 그들이 가서 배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배우는 과정에 일어났던 가나안의 문화가 쉽게 들어왔고, 배울 때 뭐부터 뭐와 같이 오는가 하면 이 제사를 잘 지내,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제사를 어떻게 지내야 되는가, 자기들의 신에게, 바알에게, 그런 문화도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뭐 문화, 우상과 관계된 것뿐만이 아니라 광야 생활에서 누리지 못했던 것들이 그 땅에 있었을 테니까 많은 유혹들이 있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던, 하나님 말씀하신 방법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않고 우선 그냥 적응하는데 더 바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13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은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술과 마아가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섞여서 살고 있다. 이 섞여서 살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지를 못하고 있었던 거죠. 14절 모세는요, 레위 지파에게만 유산을 주지 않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불살라서 드리는 제물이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이다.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고 야훼 하나님이 기업이다라고 그러죠. 그 민수기 18장에 있어요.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먹이셨고요. 레위 지파 사람들은 48개 성읍, 개발된 48개 성읍으로 쭉 흩어져서 그 지파에 사는 사람들이 제사를 지낼 때마다 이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나왔던 어떤 그 제물들, 그것들이 필요한 음식이 됐고요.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인에게 주셨다라고 기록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11조 헌금을 하게 되면 그것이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 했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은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을 입히시고 먹이시는 다양한 제도와 방법을 동원하셨다는 겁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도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우리 주님 앞에 내놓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우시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경험하며 사는 저희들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